안녕하세요, 끌로이입니다. 오랜만에 패션 컨텐츠로 돌아왔는데요. 사실 얼마 전에 버버리 트렌치 편 하려고 옷을 다 꺼내놨다가 영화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바로 겨울 아우터 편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오늘은 막스마라 찍고 다음에는 버버리 겨울 아우터 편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뭘 굳이 샀는 건 아니고요. 이번에 제가 잘 입고 다니는 겨울 아우터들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제 막스마라 하면 바로 떠오르는 라브로도 있고요. 이제 큐브 패딩 그리고 테디베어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한국에 와서 정말 제가 그동안 사고 싶었던 물건이란 바로 스타일러거든요. 근데 외국에서는 스타일러를 구하기가 어려워서 한국에 오자마자 스타일러를 바로 드렸죠. 그리고 신나게 있는 옷들을 다 돌려드렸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라브로도 제가 넣었죠, 당연히. 라브로 넣고 나오는 순간 정말 울고 싶었어요. 그 광이 나던 윤기가 나던 캐시미어 코트가 스타일러를 들어갔다 나오고 나서 정말 퍼석퍼석해져서 울코트가 되어서 그 우아함이 훅 떨어져서 나타나는 거예요. 나중에 검색해보니까 캐시미어 코트랑 퍼류는 안 넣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언급드리고 싶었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막스마라 브랜드를 한번 살짝 짚고 넘어갈게요. 막스마라는 천구백오십일 년 아킬레 마라모티가 설립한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입니다. 도시 여성의 지적인 삶의 표현이라는 컨셉을 바탕으로 베이직하고 심플한 스타일의 옷들이 나오는데 클래식한 분위기로 찐 peppy들에게 오랫동안 사랑을 많이 받는 브랜드예요.
유럽에서 세일 전 가격이 벌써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 저렴한데 거기다가 막스마라 세일이 들어가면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여기 산 옷들 대부분이 세일할 때 산 거고요. 라브로 클래식 코트는 절대 세일은 따로 안 들어가는데 백화점 십 퍼센트 세일할 때 적용해서 샀고 나머지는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세일할 때 산 거예요. 이제 이런 걸 또 보면 또 이제 알뜰한 아줌마? <laughs> 알뜰한 아줌마 정신에 이거 소비에 대한 또 나름 정당화를 시키게 되네요.
막스마라 하면 생각나는 스타일이 바로 우아한 핏의 브라운 계열의 벨트 코트인데요. 사실 보면 조금 조금씩 미세한 스타일의 차이가 있는 브라운이지만 다 컬러가 조금씩 틀리답니다. 베이지, 카멜, tobacco가 있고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top 쓰리 막스마라 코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라브로입니다. 지벨리나토 기법 적용한 캐시미어 소재의 특유의 물결 무늬 지블링, 광이 나는 코트예요. 손으로 직접 바느질한 tailored lapel 칼라와 그리고 패치 포켓 디테일이 인상적입니다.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Tobacco 색상이 가장 인기 있습니다. 시즌별로 그 해에 시즌 컬러가 추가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 시즌이 되면 빠지고요. 기본이 블랙 tobacco이고 올 시즌에는 베이지 그레이가 있더라고요.
가벼운 무게감과 보온성이 너무 좋고 정말 한번 라브로 코트를 입게 되면은 다른 코트는 손이 안 가게 될 것 같아요. 부피감이 있는 무거운 패딩들과도 비교가 안 될 보온성이 좋고 얇은 것 같지만 캐시미어 백 퍼센트 힘이 이런 거구나 했었어요. 이제 사이즈는 보통 한 사이즈 작게 이제 추천해 주시는데, 어 이제 라브로가 오버사이즈 코트이다 보니까 이제 폭이나 품의 차이가 아니고 기장의 차이라고 매장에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사이즈를 고려하실 때는 한 사이즈 작게 해주시면 추천드리고, 가격은 정말 다른 명품 브랜드처럼 막스마라도 매년 가격이 올라요. 그래서 여-, 지금 영국의 라브로 가격은 사백칠십만 원 선이고요. 십 퍼센트 이제 백화점 세일을 받게 된다면 사백만 초반대 사실 수 있으시고, 한국의 라브로 가격 제가 지금 듣고 깜짝 놀랐어요. 칠백팔만 원이라고 합니다. 정말 가격 차이가 제대로 나죠. 그래서 지금 막스마라 같은 경우는 구매 대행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에 바로 제가 막스마라 톱 쓰리 코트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두 번째는 마누엘라, 세 번째는 마담 코트입니다. 아니, 니트를 조금 두껍게 입었는데 이제 브라운 계열의 코트가 있으니까 블랙도 필요하겠죠. 이제 블랙 롱 코트, 이 코트는 제가 이제 입고 나가면 이제 핏이 이뻐서 어디서 구매했냐는 이제 문의를 많이 들었어요. 정말 이제 얇은 코트 같은데 이제 양면이 울이에요. 보통 이제 코트 이제 안쪽에는 울이 아닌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이제 더블 양면 울 코트라서 보온성이 아주 좋고 이제 길게 떨어지는 이런 핏이 막스마라 우아한 핏이 정말 여성스럽고 날씬하게 보여줘서 정말 자주 입고 오래오래 같이 할 그런, 그런 기본 코트인 것 같아요. 해로즈 백화점에서 보통 이제 이맘때쯤에 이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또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세일이 마구마구 들어가는데 칠십 퍼센트 갈 때까지 기다리다가는 이제 사이즈가 다 빠져서 못 구할 수도 있어서 저는 이제 괜찮다 싶으면 이제 오십 퍼센트 할 때 보통 이제 그랩을 하는 편이고, 이 제품도 제가 이제 오십 퍼센트 세일할 때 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아마 육백만 원 정도 하는 그 코트인데 제가 이걸 구입, 구입했을 때는 이백만 원 아래로 제가 샀던 기억이 나요. 천, 천백, 천이삼백 파운드 정도 줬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막스마라에도 패딩이 이쁘게 나오는데요. 이제 패딩도 딱 막스마라 브랜드만의 그 느낌이 있어요. 롱코트가 이제 제가 많아서 이제 살짝 기장감이 이제 미드 패딩으로 하나 샀는데요. 사실 이 패딩은 제가 이제 그 히드로 공항에서 그 히-, 막스마라 면세점에서 즉흥적으로 샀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양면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제 안쪽 면 잘 안 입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항상 이쪽으로 입지, 양면이라고 하는데 그 양면을 이제 입을 수 있게 벨트도 있고 되어 있는데 안쪽 면은 잘 안 입게 되는 것 같아요. 롱도 나왔는데 저는 미장, 미드 기장으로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그 히드로 공항에서 <laughs> 어떻게 샀냐면은 이제 밴쿠버 그때 스키 타러 간다고, 사실 수화물에는 전부 이제 스키 장비들, 이제 부츠 같은 거 넣고 가다 보니까 옷을 많이 안 갖고 갔고, 그냥 이제 스키 탈 때 입는 그 몽클레 패딩 하나만 이제 입고 가는 게 전부라서, 또 이제 휘슬러에서 이제 스키만 타는 게 아니라 또 밴쿠버 돌아다니고 하면은 또 이제 사진도 좀 이쁘게 찍고 싶고 한데 그 아우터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사진도 찍고 할 건데 이제 그런 와중에 이제 막스마라가 이제 히드로 면세점에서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하는 거였어요.
면세 가격에 또 오십 퍼센트, 역시 많이 돌아다녀야 득템도 한다. <laughs> 그래서 어 제가 막스마라 이제 그 세일을 오십 퍼센트 받고 면세 가격 오십 퍼센트 받고 퍼도 따로 살 수가 있는데요. 이제 팔에 탈부착하는 이제 퍼가 또 포인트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건 옵션인데, 어, 훨씬 이뻐요, 하시면은. 그래서 퍼, 이 퍼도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았고 이 패딩 정말 잘 입고 있고 그 컬러도 이제 브라운, 이제 grayish한 그런 브라운 톤이에요. 스타일링하기도 편하고요. 그 다음 정말 이제 생뚱맞은 이 컬러. <laughs> 바로 테디베어 코트라고 부르는데요. 원조는 브라운 컬러예요. 정말 코트를 입으면 테디베어처럼 그 테디베어 곰돌이가 되는, 되어버리는, 그래서 정말 사랑스러운 테디베어 코트인데 그 매년 시즌마다 그 시즌 컬러가 하나씩 나와요. 제가 이제 이 블루 코트를 사게 된 이유는 그때 제가 버킨을 그때 톤 다운 하늘색 블루를 받고 나서 이제 어디 옷에 들어야 될지 이제 매칭하기 참 어려운 컬러라서 가방을 거의 못 들고 있었어요. 근데 그 와중에 이 코트를 보는 순간, 아, 이 코트랑 버킨이랑 들면 정말 딱, 딱이겠구나. <laughs> 정말 이유는 만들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테디베어 코트가 이제 시즌 컬러라서 작년에만 나오고 더 이상 안 나오는 컬러였어요. 또 거기다 감사하게 세일을 칠십 퍼센트까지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또 이제 제 사이즈 하나만 남았고 사야 될 이유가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근데 매칭 디-, 테디베어 이제 곰돌이 키링까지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모든 이유가 이 녀석이 저한테로 오게 된 합리화된 이유들이 되겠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 참 잘 샀는 것 같아요. 테디베어 코트가 이제 한국에 지금 사백오십팔만 원이고요. 영국은 세일 전 가격 그 파운드 가격이 천구백오십 파운드고 한화로 대략 이백구십오만 원 정도가 돼요. 그러면 제가 작년에 샀으니까 더 쌌을 거고, 그리고 이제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 받았으니까 가격적인 면에서 아, 잘 샀다고 생각하는데, 맨날 이제 입을 경우 이제 그 검정 패딩이나 그런 무난한 코트는 사실 많잖아요. 근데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나 또 멋 좀 내고 싶을 때 사실 뭐 이만한 컬러가 또 있겠습니까? <laughs> 많이 화려하긴 해서 제가 많이 입지는 못하는데 겨울에 한 다섯, 다섯, 다섯 벌 입을까? <laughs> 근데 이제 그 블루 전에 그 제가 시즌마다 막스마라에서 컬러가 딱 나오고 그 다음 시즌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화이트 테디베어가 나왔었어요. 그 줄리아 로버츠가 입고 나와서 그때 완전 전 세계적으로 동, 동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완판이 되었다고. 그리고 이제 이 블루 다음에 나온 컬러가 브라운에 금색 실사가 들어간 반짝반짝거리는 테디베어였어요. 제일 무난하게 기본 클래식 컬러도 이쁜데 세일이 칠십 퍼센트까지 한다면 또 이렇게 과감한 컬러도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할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아주 매년 잘 입고 있는 겨울 막스마라 아우터들 또 구매하게 된 합리화된 그런 구매 동기들과 함께 리뷰를 같이 해봤습니다. 또 다음에는 버버리로 찾아올게요. 요즘 시국이라서 어디 많이 다니지도 못하고 제가 그런 리뷰할 만한 것들 컨텐츠를 한번 짜볼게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구독도 눌러주셨나요? 힘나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